올해 국제해양방위산업전의 마지막 행사는 해군 호국음악회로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계속해서 김다연 기자입니다.
지난 11일 오후 7시 30분 벡스코 오디토리움에 웅장한 군악대의 연주와 함께 국제해양방위산업전 참가국들의 국기가 하나씩 무대로 들어옵니다. 해군의 멋을 상징하는 의장대와 기수단의 눈길을 사로잡는 퍼포먼스로 시작된 해군 호국음악회. 이번 음악회는 전화좌석 인증, 좌석 거리두기 등 코로나19 방역대책을 철저히 준수한 가운데 국제해양방위산업전에 참가한 외국군과 방위산업 업체 관계자, 부산 시민 등이 함께했으며 공연 실황도 해군 유튜브로 생중계됐습니다. 지난 9일부터 진행된 국제해양방위산업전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며 해군 호국음악회로 행사에 마침표를 찍은 겁니다. 해군 군악대가 야심차게 준비한 곡 Summon the Heroes. 아덴만 여명작전 10주년을 맞아 필승해군 선진해군 건설의지를 연주에 담아내며 장내 분위기를 고조시켰습니다. 판소리 모음곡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공연에선 관객들에게 전통이 가진 운치와 풍류를 전달하기 충분했습니다. 성악 중창단 공연과 색소폰 공연, 삼바 리듬의 라틴 재즈 형식의 곡을 타악 퍼포먼스로 표현한 공연 등 공연마다 각각의 개성이 돋보였습니다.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요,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니 목숨을 바쳐서라도 이 조국을 지키고 싶은 자 나를 따르라!
1597년 충무공 이순신 제독이 왜군을 상대로 승리를 거둔 명량해전을 소재로 한 연주곡 명량은 나라와 백성을 구하고자 했던 충무공의 결연한 의지를 음악에 담아내 관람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해군 군악대 비보이팀과 국악인의 합동 공연인 부산 갈매기는 부산 벡스코에서 진행되는 음악회에 걸맞게 부산 시민들의 환호를 자아냈습니다.
명량이라는 어떤 뮤지컬을 통해 가지고 해군의 위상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 다시 한번 우리 이순신 장군이 우리나라를 우리나라를 이렇게 구하는 그러한 역사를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우리나라 더 수호를 잘할 것이고 더 세계 최강의 해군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문화적인 걸 갈증을 해소시켜 준 것 같아서 너무 좋았고, 관계자들이 많이 신경을 써 주셔서 그런지 그런 게 불편함이나 이런 게 없어서 더 공연을 잘 즐길 수 있었던 것 같고, 다시 한번 우리나라에 대해서 또 해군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았습니다.
이날 음악회는 관람객들의 앙코르 요청으로 미드나잇 세레나데와 해군가 등 많은 앙코르곡과 함께 음악회의 대단원을 장식했습니다.
해군은 올해 산업전을 기반으로 해양산업의 비즈니스 확대와 방위산업의 도약을 위해 해양 방위산업 발전에 적극 기여하며 국민들과 함께하는 장도 다양하게 마련하는 등 더욱 활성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김다연입니다.